안녕하십니까 백오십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남들이 구하지 못하는 짜잔! 짱구 limited edition CGV 한정판 컬렉션 캘린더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짱구 진짜 찐 팬 중에 왕팬으로서, 여기 보이시죠? 어. 어, 진짜 찐 팬 중에 팬으로서 오늘 이거 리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조심스럽게.
영롱한 자태라. 그 짱구 너무 꽃피는 천하 떡잎학교 극장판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음, 안 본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철수랑 짱구 달리기 시작하는 거 못 보셨어요?
못 봤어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보겠습니다.
응. 어, 근데 이거 심장 졸여서 뜯지 못하겠네. 어떡하노? 오! <laughs> 어, 장난 아니에요. 오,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일단 여기가 맨들맨들하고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어, 여기 옆에 자석식으로. 와, 미쳤다 이거. 와. 그 여기 안에 보시면 역대 짱구 너무 말려 극장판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다 나와요. 핸더랜드 모험에서 나온 친구도 나오고, 금창응창에서 나온 친구들도 나오고, 혹부리왕의 야망의 대마왕 그것도 나오고, 어른제국의 역습도 나오고, 짱구 너무 말려 로봇 아빠의 역습도 나오고, 그 아무튼 그렇게 돼서 구성은 요거 저희 CGV 쿠폰 십만 원 상당의 쿠폰, 여기 아직 긁지도 않았거든요. 어. 이거 긁으시면 쿠폰 얻으실 수 있는 거 하나. 와, 이거는 제가 진짜 기대되는데 스티커북. 음, 이 스티커북. 어, 요거랑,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캘린더. 와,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정말 뜻깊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쿠폰은 음, 많아. 뭐 투디 영화 초대권도 있고, 무료 플레이, 뭐 포토플레이 무료 이매도 있고, 탄산음료랑 뭐 팝콘도 할인받을 수도 있으세요. 어, 스티커북이 제일 중요해요. 냄새 먼저 맡아볼게요. 우와. 우와. 저희 짱구 너무 말려 극장판 혹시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일 기거든요. 이게 그레그레 마왕 대 액션 가면 대결하는 게, 이게 짱구가 초코비 안에 카드 그 모으다가 구십구 번 쌍둥이 카드를 찾아내면서 저기 액션 가면 그 저기 뭐요 타임 지구 이렇게 서로 뒤바뀔 때 쓰는 열쇠였거든요. 그 이 기는 부리부리 그 저기 뭐야 왕국의 보물이라고 그 유명한 짤 있죠. 그 춤추는 거 항아리 앞에 두고 그, 그, 그게 여기에서 나와요. 어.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이 기, 삼 기, 사 기 순차별로 스티커가 다 정리가 돼 있어요. 오 기, 육 기. 오. 전 개인적으로 요거 좋아했거든요. 폭풍을 부르는 정글. 십 기. 구 기도 개인적으로 좋아했고, 십 기는 여성분들은 많이 우셨을 거예요. 십일 기도 전 정말 좋아했어요. 불고기 로드. 네. 그리고 십이 기, 십사 기도 좋아했어요. 춤추는 아미고. 네. 여기 그, 여기 아저씨 보이세요? 이 아저씨 배, 배 글자 보이죠? 여기 배터리라고 쓴 거예요.
Oh my god.
<laughs> 그, 그거 아세요? 요 아저씨랑 요 여자랑 짱구를 모르시는 분들이 알려줬는데 둘 똑같은 사람이에요. 요 곤약 클론, 곤약 클론 인간이라고 해가지고 막, 어, 막, 야, 야, 죄송합니다.
스포일러, 스포일러.
아무튼 그래서, 어, 이것도 재밌었어요. 저 이게 제가 초등학교 때 나왔던 건데 이거 보고서 저 울었어요. 흰둥이 죽을까봐.
근데 이거는 어렸을 땐 이해가 안 가가지고 뭔 재미로 봤나 했는데 지금 늙어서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이게 이제 십칠 기 십팔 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십칠 기는 그냥 그렇구나 하는데 봤는데 십팔 기는 되게 재밌었어요. 짱구의 미래의 모습이 다 그려져 있어서. 그리고 이제 십구 기랑 이십 기도 되게 참 많이 봤어요. 제가 또 방귀 전문가거든요. 똥하고. 어, 여기 방귀 참화왕국 때 저기 오키나와 뭐 창구 해가지고 방귀 냄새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싶은 악당을 막고 싶은 그거였어요. 네.
본인이 빌런 아닌가요?
아무튼 <laughs> 레몬이 아무튼 나빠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거랑 어, 여기 짱아, 짱아 공주님이 되거든요. 이게 이제 여유 물질이 짱아별에 가야지만 지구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어, 이것도 재밌게 봤고, 아, 너무 다 재밌게 본 것 같아. 아, 이거 이십일 기는 미쳤어요. 이것도, 이것도 재밌었어요. B급 서바이벌 그거 저기 대축제인데 B급 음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극장판이라고 생각해요. 아, 로봇 아빠는 저도 울었어요. 저도. 네, 로봇 아빠는 아, 진짜 아버지들의 마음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기. 이거는 짱구가 멕시코로 이사를 가게 된 거거든요. 아빠가 저기 성인장 그거 사업이 잘 돼가지고 그거랑 이거는 꿈속 세계. 어, 꿈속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악몽 꾸지 말라고. 어, 여기서는 엄마가 되게 감동적으로 나와요. 어, 여기 엉덩이 외계인 얘 있죠. 어, 얘는 막 꼬막꼬막 해가지고서는 막 얘는 어리게 만들고 나머지는 성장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지구에 막 도착해가지고 막 이렇게 펼쳐지는데 여기 짱구 아빠, 짱구 엄마 어렸을 때 모습이에요. 짱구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어, 요거 콩호대란전 요것도 꽤 나쁘진 않게 본 것 같아요. 그냥 기대한 것보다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훈발놈이 저기 탄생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재밌습니다. 이거 꼭 보세요. 요거랑 동물소환 닌자 배꼽수비대 이것도 제가 본 거거든요. 이제 요거 그 모노노케 술이라 해가지고서는 그거 저기 뭐야 황금똥같이 생긴 막 쭉 한 걸 막 바위 막아야 돼. 그건 근데 아무튼 그걸 막아야 되는데 그 짱구 이제 떡리마을 검은데 애들하고 여기 원래 닌자 마을에 살던 애들하고 뭐 해가지고 뭐 엄마 와. 그래서 마지막 장에는 쭉 극장판에서 나왔던 모습들의 짱구 모습들의 음. 스티커가 다 있답니다. 저 이 장면 잊지 못하거든요. 불고기로 돼서 짱구가 두 가지 자전거 탈 때. 그리고 이거 흑부리망 저기 그 부리부리몬하고 사이트 저기 뭐야 컴퓨터 인공상에서 거기서 막 만났을 때 그 모습. 그리고 온천 대폭발에서 나온 친구. 재밌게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끝이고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저기 토페마 어, 어 저기 핸더랜드 대모험에서 나온 친구, 우리 공주님이 인형 속에 갇혀 있어가지고 나온 거고, 이게 굉장히 엄청난 카드로 뒤에 나머지 짱구랑 같이 이렇게 나와서 되고요. 어, 앞에는 짱구가 꽃다발 갖고 있는 모습, 테이프. 음. 축하합니다, 짱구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캘린더. 이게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캘린더. 캘린더는 와, 이것도 시리즈별로 다 정리가 돼 있네. 와, 일기. 와, 이거 보이세요? 와, 이거 그레그레 마왕 나오고 그 흑부리 그 저기 보물 왕보물 나오고 여기 흑부리 마왕 야망. 여기 뭐 이렇게 부리부리랑 흑부리랑 이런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고, 와, 이거 짱구가 구십구 번 카드 찾았을 때거든요. 그 그림자 바뀌기 전. 와, 아무튼 그래서 일월 달에 이렇게 지나고, 와, 이월 달은 좀 로맨틱스럽네요. <laughs> 아무나 그쵸, 요 세 분들 나오고 <laughs> 핸더랜드 보면 막, 막, 막 하고 하면서 얘들 나오고요. 조커 뽑기 할 때 되게 흥미진진해요. 어, 되게 치명, <laughs> 치명적이에요, 여기 좀. 네. 아무튼 이렇게 이, 이월은 핸더랜드 모험이랑 어, 악몽 대추작이 어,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삼월은 이제 폭발 온천 대작전, 부글부글 대작전. 그래서 그래서 삼월 달은 폭발 온천 부글부글 대작전으로 여기 칠 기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 요 뒤에는 이제 그 악당 떼안미러라고 하거든요. 어, 사월은 제가 또 좋아하는 거 어른 제국 역습으로 이렇게 딱 다 표지를 해줬네요. 어, 여기 제 사월 여기 십팔 일 보이시죠? 여기 제 생일이에요. 역습이 들어가 있고, 태풍을 부르는 장엄한 전설의 전투. 요건 또 눈물 안 흘리고 못 보거든요. 꼭 보세요. 공주님은 되게 예뻐요.
와, 오월은 그 부리부리 삼 분 대작전이라서 짱구랑 짱구 아빠랑 짱아랑 엄마랑 다 막 저기 여기 벽지 뒤에 넘어가면 막 갑자기 막 히어로로 변신하고 그런 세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괴물들을 없애야 돼. 삼 분 전의 상황에 가가지고. 아무튼 꼭 보세요. 재밌어요. 그리고 짱구 엄마가 되게 똑똑해요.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짱구 엄마 어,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 그리고 이거는 폭풍은 석양의 떡잎마을 방문대. 석양 그 영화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친구들이 떡잎마을 방문대 활약하는 모습 꼭 보시고. 불고기로도 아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유명한 짤 아시죠? 이거 짱구 아빠 여장하고. 아 끔찍합니다. 이 남자도 끔찍합니다 진짜. 유월달은 그 흰둥이 죽을 뻔한 거, 어, 엉덩이 폭탄. 그래서 요거 그 이 아줌마 이렇게 지금 예쁜데 나중에 꼭 보세요. 요거는 전설을 부르는 저기 아미고고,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했던 엉덩이 폭탄. 이 아줌마 꼭 변신하니까 꼭 보세요. 여기는 은카라는 저기 조직 단체예요. 은카. 뭐 하는 단체인지는 꼭 보세요. 이름이 은카예요. 아 엄청난 태풍을 부르는 금창용사. 여기서 흰둥이 말고 검둥이도 나와요. 어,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검둥이도 나와요. 어, 이 둘 되게 귀엽거든요. 그 케미 꼭 보시고, 어, 여기 뒤에는 나의 신부랑 야생왕국, 그리고 저기 금창용사, 어, 여기 다 나와 있고, 어, 여기 되게 귀여워요. 이거. 그리고 짱아랑 철수랑 맹구랑 훈이랑 다 유리 큰 모습 나오거든요. 믿기지 않겠지만 짱구 신부예요. 팔월달은 태풍을 부르는 황금 스파이 대작전. 어, 이게 메가나와 뽕투라 해가지고서는 이걸 먹으면 방귀가 배가 이만큼 불러요. 저한테 꼭 필요한 양갱이에요. 고구마 양갱. 어, 그리고 뒤에 어, 그 저기 방귀 은근슬쩍 방귀공화국이라고 있거든요. 그 공화국의 공화국 저 사람들 왕들이 여왕들 둘. 얘네 둘 나중에 멋있게 날아가요. 꼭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태풍을 나의 우주 프린세스에서 짱구 동생 짱아가 이제 공주님이 되는 거고. 어, 이거는 이제 우리 로봇 아빠. 이거는 명작이죠. 이것도. 어, 저도 엉덩이를 걸을 수 있는데 나중에 보세요. 얘가 악몽을 꾼다 그래서 아빠가 과학자거든요. 그래서 악몽 못 꾸게 하려고 막 이상한 세계를 만들어. 그거 꼭 보시고. 어, 이제 십일월 달은 이제 신혼여행. 우리 허리케인 이런 그림체들이 다 바뀌면서 나와요. 떡잎학교 아까 말씀드렸던 거. 얘 이렇게 생겼는데 얘도 꼭 보세요. 졸라 잘생겼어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넘어가시면 어, 꼬마야 내 미래, 그 사람 다리 잡았는데 결국에는 버튼을 못 누르는데, 그러면서 이 아저씨가 짱구한테 얘기를 해요. 꼬마야 네 미래를 돌려주마 하면서. 아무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어른제국 역습에서 장난 아니에요. 꼭, 꼭, 꼭 보세요. 꼭. 이거는 진짜 명장면 나오면 꼭 보세요. 아 그리고 요거 우리 짱구 아빠 로봇 역습 여기 보... 제가 스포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꼭 보셔야 돼요. 네. 짱구 아빠가 이제 아, 스포하면 안 돼요. 꼭 보세요. 총 마무리는 짱구가 액션감을 하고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쭉 정리가 돼 있다. 그래서 그냥 노트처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볼 수 있다 해서 이렇게 총 삼 종 시리즈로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CGV 쿠폰까지 해서 이번에 개봉할 어, 개봉했 이제 하죠. 며칠 뒤면. 그래서 초능력 여기 짱구의 쓰리디 어, 많이 시청해주시고 저도 보러 갈 거예요. 네. 그리고 꼭 보러 가실 때는 이 티셔츠 사서 입고 가세요. 꼭 입으세요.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여기 하단에 추천 영상 뜨시니까 하단에 추천 영상 한 번 더 보시고, 우리 체육관에도 관심도 좀 많이 가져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어, 여기 좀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은 해주세요. 어, 꼭 해주셔야 돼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촬영 끝!